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 하나님은 만드심의 대상이시고 아버지는 낳으심의 대상이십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셨던 이 옛사람은 낳으심의 대상이 아니고 다만 만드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낳으심이 아니기에 혈과 육 그대로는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받을 수 없습니다. 이는 생명이 아닌 생기만 불어 넣은 하나님의 형상만 가진 참 아들이 아닌 알에서 난 계집종의 자녀 곧 종이기 때문입니다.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하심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 왜 참 아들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이라고 만드심의 대상을 부르셨을까요? 이는 그도 다윗의 혈통으로 참아들이 아닌 만드신 죄 있는 사람 곧 혈육에 속하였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라고 증거된 대로 낳으심의 대상으로 가시는 바탕이 되는 죄 있는 사람으로 반드시 죄를 없이 하는 죽음을 맛보셔야만 하셨기 때문입니다. 기록된 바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깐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을 인하여 영광과 존귀로 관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고 하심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입니다. 그도 사람이셨기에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어서 그도 죄 있는 몸은 반드시 죽어야 했습니다. 기록되기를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하심과 같은 것입니다. 증거의 말씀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면 증거할 것이라 하신 대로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예수가 아니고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로 반드시 증거될 것입니다. 그래야만 사람들의 구원의 길이 참으로 열릴 것입니다. 그러면 아버지께서 어떻게 아들을 낳으셨습니까? 이에 대하여 성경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시고, 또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고 증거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 그리스도 예수를 언제 어디서 낳으셨습니까? 이에 대하여 성경은 창세전에 위에서 만물보다 먼저 나셨다고 기록하고 있고, 또 그가 친히 가라사대 너희는 아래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라고 친히 증거하십니다. 그러므로 그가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이 아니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이 온전한 믿음입니다. 아들은 생명의 시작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라고 말씀하신 대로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신 시작이 없으면 참 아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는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신 대로 그때 거기서 하나님의 날에 그 아들 그리스도 예수를 낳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심이 곧 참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혈육에 속한 우리에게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로 주님과 함께하게 하시는 진리를 주님의 영으로 깨닫게 하심을 무한 감사드립니다. 아멘. 작은 형제 김윤구.